네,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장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주보에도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성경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네, 함께하는 것이 성탄입니다. 성탄절의 의미를 성탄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성탄은 예수님께서 오신 날입니다. 거의 이제 2000년 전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주후라, 지금 우리가 2021년이라 2021년의 마지막 12월을 지나고 있습니다. 세계 역사의 딱 중심이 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원래는 2021년도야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예수님께서 오신 지 2021년이 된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세계의 역사의 시간을 정하는 기준입니다. 자, 그래서 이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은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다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그냥 2000년 전에 오신 것으로 끝나버렸다면 우리가 이렇게 성탄절을 절기로 지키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우리가 성탄절을 절기로 지키는 이유는 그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겠노라 라고 분명하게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 위에 교회가 세워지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 고백 위에 지금 2000년 가까이 교회가 흘러내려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생일을 2000년 동안 잘 지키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의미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성탄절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성탄의 의미를 되새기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를 알아야지 우리가 성탄절을 제대로 지키게 됩니다. 아마 세계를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성탄절을 모르는 사람 잘 없을 겁니다. 정말 밀림 속에 살아가고 있는 어떤 그런 사람들 외에는 성탄절 다 압니다. 성탄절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성탄절을 성탄절로 지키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지금 다들 성탄절 그러면 무슨 생각합니까? 아, 성탄절이니까 놀아야지. 친구 만나서 놀아야지. 예. 성탄절이니까 술 마시러 가야지.
예전에 어느 집사님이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꼭 그 성탄절 되면 남편이 교회를 안 다녀요. 꼭 성탄절 되면 남편이 그래야 얘기한답니다. 장인어른 생신이니까 술 마시러 가야지. 맨날 그 아버지 아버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교회는 안 다니면서 맨날 당신이 아버지라 그러니까 성탄절은 우리 장인어른 생신이라고 그래서 술 마시러 가야 된다고 그랬답니다. 그러니까 성탄절 다 알아요. 굳이 우리가 설명하지 않아도 성탄절이 어떤 날인지, 그리고 또 우리는 국가 공휴일로 지키고 있기 때문에 빨간 날입니다. 의미가 있는 날이죠. 그러니까 다 압니다. 그런데 성탄절을 성탄절로 지켜야죠. 근데 성탄절이 어느 순간부터 뭐가 됐습니까? 파티가 되어버렸죠. 그래서 예수님 없는 성탄절을 즐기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빨간 날은 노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건수를 잡아서 놀면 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 성탄절의 의미를 알고 지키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성탄절을 성탄절처럼 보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성탄절이 되면 어떻게 인사를 합니까? 메리 크리스마스라 그렇게 인사를 합니다. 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이 어떤 뜻입니까? Merry Christmas, merry는 즐거운, 뭐 기쁜, 뭐 그런 뜻이죠. 크리스마스라는 것은 그리스도와 미사라는 단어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즐거운 그리스도의 미사. 우리는 이제 미사가 아니니까 예배니까요. 그러니까 즐거운 그리스도의 예배라는 것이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말을 하나님을 아는 우리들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이야기를 하면 의미를 알 수가 있죠. 즐거운 그리스도의 예배, 미사, 뭐 그렇게 하면 되지만 사람들이 술집에서 메리 크리스마스 그러면 이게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이건 전혀 안 맞습니다. 그건 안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의미를 알고 사용하든지 아니면은 야 그냥 오늘은 교회에서 성탄절로 지키지만 뭐 빨간 날이니까 우리는 모여가 노는 거야, 뭐 그 정도로 이야기를 하면 괜찮은데 자기들이 즐기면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좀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함께하는 것이 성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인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 인사가 더 있으면 좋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라는 인사입니다. 여러분, 이 인사가 참 중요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래야지 메리 크리스마스의 의미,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임마누엘이라는 의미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탄절의 의미를 올바로 알기 위하여서는 이 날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하나님께서 역사 가운데 우리에게 보여주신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고 우리가 어떻게 판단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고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존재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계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보여주실 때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부분적인 것을 우리가 볼 수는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은 전혀 다른 문제였습니다. 그분께서 이 땅에 오셨고 우리와 함께 먹고 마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셨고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성탄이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절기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읽은 말씀은 신약에 기록된 말씀이지만 이사야서 7장 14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언약을 통하여서 오신 분입니다. 그냥 우연히 특별한 사람이 와서 기적을 일으키고 특별한 사람이 와서 특별한 복음을 가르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언된 대로, 선지자들이 미리 말씀하신 대로 그것이 이루어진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라는 기록은 창세기부터 시작이 됩니다. 인간이 죄를 범하고 난 이후부터 바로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록은 기원전 3, 4천 년 이상 아주 먼 시간부터 기록되어지고 예언되어지고 그 예언들이 성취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은 두 가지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첫 번째가 뭐라고요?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오셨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오신 날입니다. 자, 그러면 적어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저와 여러분들은 이 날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보내신 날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오늘이라는 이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될지 여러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날. 그렇다면 이 날은 우리가 무엇보다 우리의 죄를 돌아보아야 되는 날이고요. 우리의 죄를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하셨음을 기억하는 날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임마누엘이라는 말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성탄 예배를 통하여서 그리고 성탄절의 의미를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오셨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새벽에 욥기 말씀을 계속 묵상하고 있는데 욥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하나님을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들에게 이 성경을 주셨습니다. 욥이 기대했던, 욥이 바랬던, 정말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하나님 좀 보여주십시오. 제가 너무 답답합니다. 라고 했던 그 욥의 어떤 간절한 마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현현을 통하여서 사실 우리들에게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경험합니까? 우리가 직접 눈으로 보지는 못하지만 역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지순례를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꼭 한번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저도 못 갔습니다. 근데 갔다 오신 분들 이야기를 들으면요, 아, 예수님께서 걸으셨던 길, 예수님께서 이 기적을 행하셨던 모든 곳에 역사적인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곳에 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그냥 예수님의 이야기가 그냥 옛날의 어떤 이야기, 지나가 버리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역사 가운데 분명히 기록되어져 있고 그 흔적들이 여전히 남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떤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래도 예수님의 흔적을 볼 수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우리는 말씀 가운데 분명히 경험할 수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두 가지를 기억하면서 성탄을 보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죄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가운데서 사하여 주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우리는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의 자리를 우리는 회복하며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성탄절을 보내야 되고, 이 두 가지의 의미가 바로 성탄의 의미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 굉장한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구약에서도 하나님은 볼 수 없는 분이었고 그의 임재 앞에서 사람들은 두려워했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만으로도 사람은 두려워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를 우리에게 약속하셨고요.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현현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나타내는 증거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말씀을 하나로 압축하면 뭐라고요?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꾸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성경이 분명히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보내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여러분, 똑같은 말을 해도 똑같은 의미를 전달을 해도 무엇을 중심으로 이야기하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얼마 전에 몇 달 전이었죠. 어린이집이었죠. 아이들에게 종교교육을 시켰는데 아주 이상하게 시켜가지고 애가 집에 와가지고 막 엄마 우리 막 이러면 지옥 간대 하면서 막 이런 이야기를 해서 한번 신문기사가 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똑같은 이야기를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전하느냐를, 어떻게 지혜롭게 전하느냐를 볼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말이지만 야, 너 그렇게 살면 지옥 가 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지만 이렇게 살아야지 하나님의 나라에 가. 여러분, 사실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살아야지 하나님 나라 가는 거야. 이렇게 살아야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셔. 이렇게 사는 것이 정말 우리가 살아야 되는 올바른 믿음의 삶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또 그렇게 살면 지옥 간다 라는 말은 어떻게 보면은 본질적으로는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들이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주의 자녀의 자리를 회복해야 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무엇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해야 되는가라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 가운데 봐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무엇으로 우리들을 대하셨습니까? 사랑으로 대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야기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가지 못하는 자들, 죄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을 보고 우리가 안타까워해야 되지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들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그들을 사랑하는 겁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해줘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우리가 이야기하고 보여줄 수 있는 것, 여러분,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른 방법을 씁니다. 겁을 줍니다. 야, 너 그렇게 살면 지옥 간다. 그렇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임마누엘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우리는 그것을 알지 못하고 우리는 세상의 즐거움과 재미와 쾌락에 빠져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우리는 안타까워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너와 함께 계시는데 너가 그걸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데 네가 지금 그걸 알지 못하는 겁니다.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이야기해야 됩니까? 무엇을 이야기해야 됩니까? 지금도 하나님은 너 사랑하고 있어 를 이야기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뭘 이야기합니까? 너는 그렇게 살면 어떡하려고 그래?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죠. 똑같은 말이라도 지금도 하나님은 널 사랑하고 있어. 지금도 하나님은 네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어. 언제든지 네가 하나님을 찾을 때에 하나님께서 너에게 응답하실 거야. 네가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너를 절대로 놓지 않으시는 분이야. 우리는 그것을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반대 것을 자꾸 이야기해요. 너 그렇게 살면 하나님 얼마나 싫어하시겠니? 라고 이야기를 하죠. 같은 말이지만 하나님은 아직도 너를 기다리고 있어. 하나님은 여전히 내 삶 가운데서 함께 하시는 분이란다. 분명히 오늘 성경 가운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임마누엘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무엇이라고요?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겁니다. 왜 그분께서 이 땅에 오셨겠습니까? 그냥 하늘에 계시면 좋을 텐데 왜 그분께서 이 낮고 낮은 곳에 말구유에 오시고 그 큰 고난 가운데 이 땅의 삶을 사셨겠습니까? 딱 한 가지 이유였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사랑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메시아는 완전한 하나님의 현현이고 하나님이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나타내는 증거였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님께서 오시는 이유를 기억해야 되고 하나님께서 왜 오시는지를 성경 말씀 가운데서 깨달아 알아야 되는데 그들은 단순히 메시아가 오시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에게 유익한 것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메시아를 기다릴 때 늘 하는 말이 뭐였습니까? 다윗의 나라가 회복될 거야, 이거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읽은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말씀에 분명히 뭐라고요? 어떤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오시겠다고 분명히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 생각하지 않고는 뭐라고요? 다윗의 왕국이 회복될 거야. 우리에게 유익한 것에만 관심을 가지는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역사 가운데 보여주신 것이 바로 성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탄절의 의미를 깊이 있게 묵상하고 깨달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 성탄이 어떤 의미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여러분, 교회가 올바른 성탄의 문화를 만들어 가야 됩니다. 잘못된 성탄의 문화가 너무 많습니다. 물론 이 성탄절이 연말과 이렇게 시기적으로 겹쳐 있어서 아마 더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적어도 여러분, 교회는 이 성탄의 의미를 올바로 알아야 되고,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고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성탄의 즐거움을 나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인사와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라는 것이 우리의 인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냥 노는 날이니까 빨간 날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성탄의 의미는 교회가 성도들이 올바로 알고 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라고만 인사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인사에 보태어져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시작된 이 교회는 성탄의 의미를 늘 기억해야지 올바로 성탄절을 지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탄절을 보내면서 아, 우리가 죄 가운데 머물러 있으면 안 되겠구나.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 우리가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구나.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어제 우리가 보았던 영화 가운데서 이런 대사가 있었습니다. 영화 보신 분들은 기억할 겁니다. 그 젊은 여자 청년이 그 목사님을 찾아와서 그런 이야기를 하죠. 왜 젊은 세대들이 교회를 떠나는지 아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가 전하는 진리는 알고 있지만 교회가 왜 필요한지는 우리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진리와 교회가 일치하지 않으면은 사람들이 교회의 필요성을 알지 못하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늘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교회되지 않으면은 사람들은 아, 예수님 이야기는 우리도 알아. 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 우리가 알아. 뭐 성탄절을 사람들이 다 알고 있듯이요. 또 부활절을 또 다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교회의 존재 이유에 대해서 아, 그래, 그래도 교회가 있어야 돼.
아, 그래도 교회가 있어서 세상이 밝아지는 것 같아. 그래도 교회를 통하여서, 성도를 통하여서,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그래도 이 땅에 긍정적인 많은 일들이 이루어지고 많은 긍정적인 의미가 있는 것 같아 라고 느낄 때에 비로소 교회와 말씀은 하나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가 올바로 교회되기 위하여서는 여러분 무엇을 알아야 됩니까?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셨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하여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죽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이 성탄절을 어떻게 바라보고 우리는 이 성탄절을 어떤 의미로 지켜야 하는지를 우리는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교회를 통하여서 사람들은 죄를 알게 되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교회가 죄를 이야기하는 것은 정죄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아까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교회는 사람들에게 야, 너희들은 죄인이고 우리는 구원받는 백성이야, 그걸 이야기하기 위해서 교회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무엇을 위해서 교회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셔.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교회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 여러분, 그것을 보여주기 위하여서 교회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너도 사랑하고 있어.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너와 함께 계셔. 네가 지금 모르고 있을 뿐이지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너와 함께 계셔. 그리고 네가 바로 하나님을 알고자 할 때에, 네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자 할 때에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네 삶 가운데 동행하시고 역사하실 거야. 나는 지금 그런 삶을 살고 있어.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보여주는 교회와 성도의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이 성탄절을 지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와 함께하기 위하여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세상 가운데 보여줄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설명하는 것 아닙니다. 복음은 설명되어지는 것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많은 사람들이 아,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사람 의지해도 아무 소용없고 세상에 뭐 돈이 최고라고 하지만 결국은 돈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습니까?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의 어떤 정치들을 보면서 그런 것 경험하잖아요. 돈과 권력 완벽합니까? 돈과 권력이 완벽하다면 그 사람들 얼마나 행복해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보면은 때로는 참 불쌍하다. 저 정도 권력을 가지고 저 정도 돈을 가지고 어떻게 저렇게밖에 살지 못할까라는 생각을 하죠. 여러분, 세상의 모든 소망이 사라질 때 사람들이 아, 나도 예수 믿는 사람들처럼 뭔가 다른 삶을 살고 싶구나. 여러분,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교회입니다. 여러분, 이 성탄절을 지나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는 삶이 어떤 삶인지를 보여줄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